이이구육 님입니다. 고기가 구워져 나와서 편하고 맛까지 정말 좋았던 곳, 다음에 또 방문하려는 저의 맛집을 소개한다고 보내주셨습니다. 이구오육 님입니다. 먹기가 아까울 정도로 아기자기하니 예쁜 요거트, 송정해수욕장 근처에 분위기 좋은 카페라고 합니다. 조개구이 사진이네요. 구일삼삼 님입니다. 오랜만에 간 송도, 시원한 바다를 배경으로 맛있는 조개구이 먹으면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셨다고요? 칠팔삼공 님입니다. 내 손은 맥가이버? 이사 온 집을 꾸미기 위해서 조립식 가구 사서 혼자서 뚝딱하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육이구이 님입니다. 한국 영화 중 여섯 번째 천만 관객 돌파를 기록한 영화 도둑들 촬영지라고 하는데요. 홍콩 여행 갔다가 우연히 만나셨다고 합니다. 육이구이 님입니다. 즐거운 여행 어버이날 맞이해서 부모님과 홍콩 여행 다녀오셨다고요. 아름다운 경치도 구경하고 맛있는 음식도 잔뜩 드셨다고 하는데요. 부산에는 효녀 효자가 많은가 봐요. 어버이날 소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오팔구 님입니다. 얼마 전 커다란 배 한 척이 태풍에 떠밀려온 사진인데요. 자연 앞에 힘없이 무너진 우리에게 또 한 번 경각심을 주는 사진입니다. 어젯밤에 비바람이 심했는데 피해 입으신 분들 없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금정구 게이트볼 연합회입니다. 제이십일 회 대한체육회장기 국민생활체육 게이트볼 대회에서 우승하셨다고요? 축하드립니다. 해운대구입니다. 매주 수요일이면 열리는 해운대구청의 열린 정원, 황태산팀의 트로트와 함께 구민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셨다고요? 와, 이번 주에는 어떤 공연이 열릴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부산의 명소 해운대 해수욕장 해운대 관광기념품 홍보관인 바다상점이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해운대의 새로운 문화명소가 될 거라고 하는데요. 바다상점 예쁜 상품이 많은 것 같은데요. 관광객들의 많은 사랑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해운대구입니다. 부산산업네트워크협의회와 직업큐레이터 일자리 사업 업무협약 체결하셨다고요. 앞으로 힘찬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영도구입니다. 새내기 직원들 다 같이 모여서 구정 시책 발굴 동아리 운영한다는데요. 지역 발전으로 이어가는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전국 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 지방의정봉사상 한영영 영도구의회 의장 수상하셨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동의대학교입니다. 부산 아이티 융합부품연구소가 소프트웨어 분야 부산 최초로 코라스 공인시험기관 인정 획득하셨다고요? 축하드립니다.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두 경기 연속 세 골, 충주마자 삼 연승까지 도전하신다고요? 부상 없는 경기 좋은 결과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지역발전위원회 위원 및 일반 시민 백여 명 모여서 방송통신위원회 주최 비씨엠 우수 제작지원 콘텐츠 상영회 개최하셨다고요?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보내주셨습니다. 상영회 반응이 어땠을지 궁금한데요. 당연히 좋았겠죠? 네, 에어부산입니다. 이천십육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에 유일하게 항공사로 참가하셨다고 하는데요. 청소년들이 캐빈 승무원에 대한 진로 탐색도 할 수 있고 기내 안전 관련 체험도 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강서소방서입니다. 진로 탐색과 직업체험 교육 제공 위해서 미래소방관 체험교실 운영하셨다고 하는데요. 소방관이라는 꿈에 한 걸음 가까이 다가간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학생들에게 좋은 기회가 참 많네요, 요즘은. 라디오스타 부산 에프엠 직방토크 이천십육 부산 콘텐츠마켓 비씨엠 현장으로 찾아나선 직방토크 팀인데요. 브이알 분야의 전문가분들과 이야기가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에 방영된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